안녕하세요, 채드창입니다. 조던 원 미드 스모크그레이 앤트러사이트는 시세가 어디까지 갈까를 스모크 그레이와의 비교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왼쪽이 스모크그레이 앤트러사이트이고 오른쪽이 그냥 스모크 그레이인데 동일한 미드이기도 한데 시세가 두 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좀 신기하죠? 왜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하이와 미드에 대한 차이점을 좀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조던 미드 신발에 대한 resell 가격이 붙는 것은 비교적 최근에 일어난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하이와 미드의 차이점에 있습니다. 하이와 미드의 차이점이 뭐냐면 애초에 조던 미드는 조던 하이의 대중성을 위한 양산형 아이템입니다. 근본 오지와의 쉐입이 다를 뿐더러 끈구멍의 개수가 다릅니다. 하이는 아홉 개, 미드는 여덟 개. 그리고 하이의 가죽은 보통 쭈글이라고 부르는 보통 더 고급진 그런 가죽을 사용하는 반면 미드의 가죽은 민 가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약간 싼티가 난다고 해서 좀 싫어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하이는 혀 부분에 나이키 에어가 적혀져 있고 미드는 혀 부분에 점프맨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드와 하이에 대한 가장 큰 차이점은 하이와 미드를 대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네, 이게 저의 구독자인데 이십오 세 삼십사 세 있죠. 이때를 절반으로 나눠서 밑에를 임의대로 아재라고 하고 위를 엠지라고 한다면 이 아재들은 조던의 정통성은 오지라고 생각해서 오로지 조던 원 하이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십오 세 이하의 우리 엠지 세대들은 예쁘면 그냥 장땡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쁜 조던은 미드라도 오케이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엠지 세대들은 정통성 같은 거 다 필요 없고 색깔이 이쁜 거를 선호할 것 같아요. 특히 이러한 부분에는 요새 유행하는 와이드 바지가 조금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출처는 본인이고요. 이게 통이 크면은 위쪽이 어떻게 생겼든 색깔만 보이니까 뭐든 상관없다고 보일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조던 원 미드 라이트 스모크 그레이 앤트러사이트와 조던 원 미드 라이트 스모크 그레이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은 anthracite라는 단어를 알고 계신가요? 저도 구글에 쳐보고 알았는데 무연탄입니다. 아니, 라이트 스모크 그레이라는 밝은 계열의 의미와 이 무연탄을 합쳐놓으니까 색이 이런 식으로 나와버렸죠. 이걸 라이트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약간 애매해 보이는데. 어쨌든 딱 보기에도 좀 더 어두워 보이는 색깔의 가죽, 그 다음에 검은색의 신발 칼라, 그 다음에 흰색의 문양, 마지막으로 이 흰색 끈이 좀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anthracite가 오른쪽에 비해서 배합이 좀 부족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조던 원 미드 라이트 스모크 그레이는 조던 원 디올 하이의 맛이 난다라는 말이 엄청 많았습니다. 제 눈에 봐도 끈만 좀 바꾸면은 비슷해 보일 것 같긴 해요. 물론 실물이 주는 영롱함은 좀 다르겠지만요. 어쨌든 이 셋의 가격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거래된 기간이 좀 달라서 그런데 셋의 시세를 보면은 미드 스모크 그레이는 전반적으로 좀 상승한 느낌이 있죠. 아무래도. 그리고 미드 스모크 그레이 앤트러사이트는 출시되자마자 좀 전반적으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조던 원 하이 디올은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이 왔다 갔다 하는 건 거래되는 사이즈가 달라서 그럴 텐데, 그래서 보면 좀 횡보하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 아무래도 미드 스모크 그레이가 좀 훌륭한 대체제가 되어서 반영이 되었다는 그런 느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미드 스모크 그레이의 사이즈별 한국, 미국 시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한국이 살짝 더 높은 시세들을 형성하고 있지만 그래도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미드 스모크 그레이 앤트러사이트 시세를 보면 한국, 미국이 둘 다 하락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이 끝쪽에 보면은 좀 더 급하게 빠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중들의 선택을 받는데 실패를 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미드 스모크 그레이 앤트러사이트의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의 사이즈별 한국, 미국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이즈를 불문하고 전부 다 미국과 한국이 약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이러면은 미국에서 만약에 직구를 해서 구매를 하게 된다면 관세를 물더라도 한국보다 싼 경우가 생길 것 같습니다. 즉, 한국에서 이 시세 이상으로 넘어가기는 좀 쉽지 않아 보여요. 그리고 그냥 미드 스모크 그레이와 미드 스모크 그레이 앤트러사이트의 한국 시세 사이즈별 비교를 하면은 모든 사이즈에서 미드 스모크 그레이는 횡보하거나 살짝 상승을 하는데, 그에 반해 동일한 기간에 미드 스모크 그레이 앤트러사이트는 점점 떨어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미드의 인기는 오지의 전통성보다는 실속을 우선하는 엠지, 특히 와이드 팬츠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드 스모크 그레이는 조던 원 디올 하이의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미드 스모크 그레이는 지금 대중의 선택을 좀 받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추후에 희소해지면 조금 더 상승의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반면에 미드 스모크 그레이 앤트러사이트는 대중의 선택을 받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미국과의 가격이 꽤 차이가 나서 이 한국 엠제트가 미국의 물량까지 엄청나게 다 소화하지 않는 이상 상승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단기간에 조금 더 떨어지다가 횡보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상이었고요. 더 궁금하신 신발 시세가 있으시다면 구독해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반영해서 다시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